송가인 트롯 뮤직 어워즈 2025 출격, 트롯스타 총출동, 세대 통합 무대 기대. 트롯 여제 송가인이 오는 트롯 뮤직 어워즈 2025에 출연을 확정지으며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다. 트로트 장르의 대표 주자로서 굳건한 입지를 다지고 있는 송가인은 이번 무대에서 새로운 퍼포먼스를 예고하며 트롯 팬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다. 특히 이번 어워즈는 세대 통합이라는 키워드를 내세우며 전 세대를 아우르는 트롯 스타들의 축제의 장으로 꾸며질 예정이어서 더욱 이목이 집중된다. 트롯 뮤직 어워즈 2025 역대급 라인업, 송가인 중심의 세대 아우르는 무대 기대. 올해로 네 번째를 맞이하는 트롯 뮤직 어워즈는 2025년 트롯계의 흐름을 정리하고 한 해 동안 대중과 소통하며 사랑받은 트로트 아티스트들을 조명하는 국내 최대 규모의 트롯 시상식이다. 특히 이번 시상식은 세대 공감을 핵심 주제로 내세우며 전통과 현대가 조화를 이루는 무대를 기획하고 있다. 그 중심에 서 있는 인물이 바로 송가인이다. 2019년 TV조선 미스트롯 시즌 1 우승 이후 줄곧 트롯계의 선두주자로 활약해온 그녀는 올해도 다채로운 활동을 펼치며 팬들과 소통해왔다. 전통 국악의 뿌리를 둔 트롯 창법과 깊은 감성은 여전히 대중을 울리고 있으며 연령대와 관계없이 폭넓은 팬층을 보유하고 있는 것이 그녀의 가장 큰 강점이다. 송가인의 이번 무대는 단순한 축하 공연을 넘어 트롯의 세대 간 연결고리를 완성하는 중요한 퍼포먼스로 평가받고 있다. 제작 측은 송가인은 단순한 스타를 넘어 트롯 장르의 문화 아이콘으로 자리 잡은 인물이다. 이번 무대에서는 전통미와 대중성을 동시에 갖춘 무대를 통해 세대 간 정서적 공감을 이끌어낼 예정이라고 전했다. 다양한 아티스트들과 협업 무대 예고, 역대급 콜라보 기대해도 좋다. 송가인의 출연 확정 소식과 함께 그녀가 펼칠 무대에 대한 궁금증도 높아지고 있다. 특히 최근 예고된 프로그램 구성에 따르면 올해 어워즈에서는 기존의 솔로 무대뿐 아니라 세대를 아우르는 협업 무대, 스페셜 메들리 무대, 관객 참여형 공연 등이 예정되어 있어 더욱 다채로운 볼거리를 선사할 예정이다. 관계자에 따르면 송가인은 현재 후배 트롯 가수들과의 컬래버레이션 무대를 준비 중인 것으로 전해졌다. 방송 관계자는 송가인이 후배들과 함께 꾸미는 무대는 단순한 세대 연결을 넘어 트롯 음악의 현재와 미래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면이 될 것이라며 기대감을 높였다. 일각에선 송가인과 동료 가수인 정동원, 홍자, 박서진 등과의 공동 무대가 성사될 가능성도 점치고 있다. 특히 어린 트롯 스타들과 함께 부르는 트롯 메들리 무대는 가족 단위의 시청자들에게 감동과 즐거움을 동시에 선사할 전망이다.
세대 통합 키워드에 딱 맞는 송가인, 시대를 잇는 감성 아이콘. 송가인이 세대 통합이라는 주제와 가장 잘 맞는 트롯 아티스트라는 데는 이견이 없다. 그녀의 음악은 국악의 기반 위에 트롯이라는 장르를 덧입혀 깊은 울림을 전하며 전통과 현대의 다리 역할을 해왔다. 또한 그녀 특유의 따뜻하고 진솔한 감성은 부모 세대는 물론 젊은 세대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기며 트롯에 대한 장벽을 허물어 왔다. 송가인의 팬덤 어게인은 10대부터 70대까지 폭넓은 연령층으로 구성되어 있는 것이 특징이다. 이는 그녀가 대중성과 작품성을 모두 갖춘 보기 드문 가수임을 입증한다. 이번 트롯 뮤직 어워즈 2025에서도 송가인은 세대 간 정서를 이어주는 다리 역할을 톡톡히 해낼 것으로 보인다. 무대뿐 아니라 시상자로도 활약 예정, 송가인 존재감 과시. 송가인은 공연뿐 아니라 시상자로도 무대에 오를 예정이다. 관계자는 송가인은 단순히 출연자가 아닌 트롯계에서 그 자체로 상징성이 큰 인물이기 때문에 주요 부문 시상에도 참여한다. 후배 가수들과 팬들에게 의미 있는 순간을 함께 만들어줄 것이라고 전했다. 특히 트롯 신인상 및 인기상 부문 시상에 나설 가능성이 점쳐지고 있으며, 이는 트롯계의 새로운 세대와 기존 세대를 연결하는 상징적인 순간이 될 것으로 기대를 모은다. 팬들과의 만남도 예고, 현장 열기 고조. 이번 트롯 뮤직 어워즈 2025는 유료 관객 입장이 예정되어 있으며 오프라인 현장에서는 팬들과 직접 소통하는 자리도 마련될 예정이다. 송가인 역시 무대 외에 팬들과 인사를 나누고 감사 인사를 전하는 시간도 준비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소속사 측은 송가인은 팬들과 직접 만나는 시간을 누구보다 소중히 여긴다. 이번 시상식이 팬들과 다시 한번 가까이 소통할 수 있는 특별한 자리가 될 것이라며 무대부터 팬 서비스까지 진심을 다할 것이라고 밝혔다. 트롯의 현재이자 미래, 송가인, 어워즈의 중심에서 빛나다. 송가인의 트롯 뮤직 어워즈 2025 출연은 단순한 무대 참여를 넘어 한국 트롯계의 문화적 흐름을 상징하는 사건으로 평가받고 있다. 오랜 시간 트롯의 대중화에 앞장서온 그녀가 다시 한번 중심에서 큰 무대를 이끌며 트롯의 저력과 감동을 전국에 전할 준비를 마쳤다. 올해도 어김없이 감동의 무대와 환호 속에서 대미를 장식할 것으로 보이는 송가인의 퍼포먼스. 트롯 여제라는 이름에 걸맞은 감성과 스케일을 갖춘 무대가 어떤 모습일지 벌써부터 팬들과 음악 팬들의 기대감은 최고조에 달하고 있다.